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요, 이제 유희왕 카드깡 이어서 레전드 컬렉션에 대해서 한번 같이 까보려고 하는데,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super rare, parallel, <laughs> ultra rare, 그 다음에 extra secret rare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한번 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자를 것 같아요. 이제 한번 <laughs> 보도록 할게요. 반개 만다라, 다크 암드 드래곤. 네, 이 카드는 잘 알고 있죠. 예전에 GX 때 나왔던 카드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크로스, 그 다음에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 그 푸른 눈의 백룡과 뭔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다음 카드 이어서 계속 할게요. 네, 신 붉은 눈의 흑룡. 네, 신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붉은 눈의 흑룡은 제가 이제 처음 애니를 봤을 때 나왔던 카드인데 신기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다음 인스턴트 퓨전. 약간 컵라면 같이 생겼네요. <laughs> 그 다음에 유령토끼. 이 카드는 되게 이쁘다. 네, 그 다음에 네오카이저 글라이더라는 카드입니다. 자, 다음 팬더믹 드래곤, 어둠의 유혹, 그 다음에 초코 매지션걸이라는 카드입니다. 네, 이거는 뭔가 블랙매지션이랑 또 관련이 있을까요? 네, 뭔가 그 시리즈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에 붉은 눈의 아흑룡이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한 팩에 4장밖에 없어서 금방금방 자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팩 가도록 할게요. 다크 호라이즌, 이펙트 멜러, 그 다음에 기적의 매직 게이트, 그 다음에 엘프의 성검사. 그 엘프 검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카드인가요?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 났는데 신기하네요. 멋있습니다. 확실히 그 일본에 있는 일러스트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사실 그 맛에 카드를 뽑는 거긴 한데. <laughs> 다음 카오스폼, 빛의 봉인 영검, 그 다음에 딜라이즈 화이트 드래곤, 그 다음에 수호신간 마나라는 카드입니다. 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공격력 2000에 약간 블랙매지션걸과 비슷한 역할의 네, 공격력을 자랑하는 카드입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좋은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기대를 해보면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계운 비장, 그 다음에 원포원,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 오, 사이버 엔드 드래곤이 여기서 나오네요. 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설트 와이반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자, 크리스탈 아바타. 신의 심판이 여기서 나왔네요. 이 카드가 금지 카드였나요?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네, 효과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광룡의 전율 데스트로도라는 카드, 그 다음에 방계암신이라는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런 special pack들은 다 반짝거려서 까는 맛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푸른눈의 백룡의 전설도 <laughs> 좋긴 했지만, 매지션즈 프로텍션. 오, 여기에 블랙매지션 걸이 나오네요. 방계합신 아까 나왔던 카드고요. 그 다음에 암흑기사 가이아로드라는 카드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오, 흑마도 연탄. 오, 이 카드는 블랙매지션이랑 블랙매지션 걸이 나오는 일러스트 카드입니다. 카드 한 턴에 한 장씩밖에 자극 발동할 수 없다. 자신 필드의 블랙매지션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고 턴 종료 시까지 서로의 필드 묘지에 블랙매지션 걸의 공격력 합계만큼 올린다. 오, 좋네요. 자, 이어서 카드 계속 까겠습니다. 암석의 파수병, 방계수 다크 가넥스, 그 다음에 뭐죠 이 카드는? 암흑 방계사신 크림즌 느버 트리니티라는 카드입니다. 다음 인스턴트 퓨전이라는 카드, 이 카드로 나왔습니다. 되게 반짝거리네요. 이것도 아까 나왔던 카드인데 네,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제 거의 카드가 끝나갑니다. 방계수 블레이드 가르디아, 모래먼지 태풍, 그 다음에 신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 다음에 카이저 블러드 불스라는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네, 다음 네, 마슈마카롱. 오, 신 푸른 눈의 백룡. 여기서 푸른 눈의 백룡이 나오네요. 오, 멋있다. 좋습니다. 다음 링크리보라는 카드, 그 다음에 번개 만다라. 이건 아까 봤던 카드이기 때문에 넘기겠습니다. 좋네요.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 드래곤. 이 카드는 되게 이쁩니다. 드래곤 카드인데 정신조작. 그 다음에 날정용 템피스트. 그 다음에 신론인가요? 신륜? 네, 신튠이라는 카드입니다. 오, 임팩트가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베리 매지션 걸. 이것도 블랙 매지션 걸이랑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조그맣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빙게초스트 버스터 간다일. 그다음 신륜 아까 나왔던 카드. 오, 사이크론. 오, 사이크론이 여기서 나오네요. 예전에 많이 썼던 카드죠. 자, 카이저 블러드 불스. 또 사이크론이 또 나왔네요. 그 다음에 푸른눈의 쌍풍열용. 오, 요거는 푸른눈의 백룡 두 개가 합하는 카드인가요? 오, 이거 처음 봅니다. 오, 그 다음에 신셀렉터라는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카드입니다. 제발. 어설트 와이반, 클리어 크리보, 진 궁극의 푸른눈의 백룡. 오, 여기서 궁극의 푸른눈의 백룡이 나왔어요. 다 마지막으로 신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네, 여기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카드가 그래도 푸른눈의 백룡 시리즈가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laughs> 다음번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